주민등록증 온라인 재발급 정말 편리하지. 그런데 말이야, 편하게 올린 셀카나 막 찍은 사진 때문에 신청이 무조건 반려될 수 있다는 치명적인 오해와 진실이 있어. 반려되면 이 주를 더 기다려야 해. 핵심은 주민등록증 사진 규격이 여권 사진 규격과 똑같다는 사실을 아는 거야. 첫 번째 오해. 이 사진 예쁘니까 계속 써야지. 안 돼. 더 놀라운 건 주민등록증 사진은 반드시 최근 여섯 개월 이내에 촬영한 사진만 써야 한다는 거야. 신분 확인이 어려울 정도로 외모가 변했다면 기간을 충족해도 반려될 수 있어. 최근의 모습으로 신분 확인이 되는 게 숨겨진 원리야. 두 번째 오해. 밝은 색 배경이나 무늬 배경이 예뻐 보여서 썼다고. 몰랐던 사실. 주민등록증 사진은 흰색 또는 연한 색의 단색 배경만 허용돼. 여권처럼 얼굴 인식을 명확히 하기 위한 규격이야. 게다가 눈썹이나 귀가 머리카락에 가려져서도 안 돼. 삼 점 오 센티미터 엑스 사 점 오 센티미터 여권 규격을 완벽히 지켜야 해. 결론. 반려 없이 한 번에 통과하려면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해. 일. 여섯 개월 이내 사진. 이. 삼 점 오 센티미터 엑스 사 점 오 센티미터 여권 규격. 삼. 흰색 또는 연한 단색 배경. 가장 확실한 꿀팁은 사진관에 가서 정부이십사용 디지털 파일을 요청하는 거야. 규격에 맞는 사진 파일로 재발급 신청 한 번에 끝내자.